정산의 사원이 해야 할 일. 근데 부장님 글씨를 너무 못 쓰시는데 저를 응원해주시는, 우리 가수님을 응원해주시는, 출근을 늦게 해서 쉬는 시간에 먹으려고요. 다른 어떤 말보다 아름다운 그 한마디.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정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새로 일을 하게 된 정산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부장님, 오늘 제가 그럼 해야 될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걸 하면 되는 거죠? 네네. 자, 읽어보겠습니다, 부장님. <clears throat> 정산의 사원이 해야 할 일. 근데 부장님 글씨를 너무 못 쓰시는데 저보다 못 쓰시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신입 회원 인사 예쁘게, 신입 회원분들께 친절하게 인사를 예쁘게 댓글을 달아주라는 그런 뜻이죠. 네, 자, 2번 응원하는 회원들 격려하기. 저를 응원해주시는, 우리 가수님을 응원해주시는 그런 팬분들께 격려하는 댓글을 쓰는 그런 단계고, 자, 3번 등업해주기. 그쵸. 이제 등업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등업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4번 트위터 올리기. 뭘 올려요? 정산의 첫 출근을 이렇게 사진을 딱 찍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계속 잘생기기. 참 부럽죠, 부장님. 그 가수님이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요즘 더 잘생겨지시는 것 같아서 저도 좀 부럽습니다. 신입사원으로서 제가 옆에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보고를 해야겠어. 정산의 첫 출근 완료하였습니다. 다운로드 들어가서 자, 두 번 오케이, 완료하였습니다. 오케이, 트윗하기 4번 완료했습니다, 부장님. 자, 그러면 3번 바로 갑시다. 3번으로 가볼게요, 부장님. 댓글 달아주기, 격려해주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부장님. 자, 출근하였습니다에 댓글이 벌써 달렸어요. 자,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오메 반가워요. 연두행복님, 그리고 정의비 경남님. 깍! 신입 왜 이래 늦으셨나요? 댓글 달아줘야지. 이렇게. 죄송해요. 첫 출근이라. 자, 이렇게 댓글 달았습니다. 식사는 하셨는지요? 출근을 늦게 해서 쉬는 시간에 먹으려고요. 댓글 많이 달고 있어요, 지금. 점심 드셨나요? 난 대리인데 신입사원한테 존칭 써지네. 반모 let's go. 보자, 이번에는 어떤 데로 놀러 가볼까? 음원 인증하는 데 또 들어가가지고 보자. Love Actually 스밍 12시 스밍. 아주 잘하고 계시네. 내가 이제 신입사원이니까 댓글을 달아드려야 되겠어. 자, 가수님 노래 아침에 듣느라 출근 늦었어요. 자, 가수님 노래를 들으면 이럴 수 있죠. 부장님, 저는 이 Love Actually 노래를 항상 들어도 이게 노래가 어렵더라고요. 다른 어떤 말보다 아름다운 그 한마디 가슴 깊은 곳 그 속에 숨어있는 떨림이 느껴질 때면 말해주면 돼요 For your love. 잠깐 이 가수님의 그 영혼이 들어왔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다시 신입사원으로서 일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인턴 삐약이 등업 신청. 여기는 저처럼 이 신입사원들이 이제 빨리 이렇게 승진을 하고 올라가고 싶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의 마음을 조금 알 것 같아가지고 한번 댓글을 달아보겠습니다. 대리 삐약은 언제면 돼요? 자, 여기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출석도 하시면서 댓글도 달아주시고 오른쪽 상단 3선줄 누르시면 삐약이 등업 신청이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구나. 자, 제가 한번 달아드리겠습니다. 인턴 후배님, 선배님으로서 말씀드리자면 매일 아침 꼬박꼬박 가수님 생각하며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 출석도 잘 해주시면 금방 올라갑니다. 좋아 좋아. 인턴 후배님, 선배님으로서 말씀드리자면 매일 아침 꼬박꼬박 가수님 생각하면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 출석도 잘해주시면 금방금방 올라갑니다. 화이팅! 이라고 달았습니다. 이렇게 재밌네. 앞으로도 열심히 우리 가수님을 위해서 덕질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번부터 4번까지는 제가 오늘 열심히 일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좀 괜찮으셨나요? 아, 네. 앞으로 늦지 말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신입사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이제 제가 출장을 나가야 돼서 이거 챙겨서 한번 빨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